예.
섞었어 너가?
섞었어 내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까비.
방금 전에 똑같이 너가 성공이야.
엔드하겠습니다.
샐러맨의 폭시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시.
드로우했어?
아, 드로우 안 했구나. <laughs> 효과 발동 시 다시 덱 메뉴에서 카드 3장 넘기고 그 중에서 샐러맨 카드 한 장 있으면 패에 넣을 수 있어.
바로 있네. 바로 있네.
다음 샐러맨그레이트 폭시 한 장으로 링크 소환. 샐러맨그레이트 베일링크스 효과 발동. 야!
뭐?
Permission 멈춰! <laughs> 샐러맨그레이트 성력 발동. 샐러맨 하트 발동. 하트 효과. 패 묘지에 있는 샐러맨 몬스터 한 장을 골라 특수 소환. 다음 이 두 장으로 링크 소환. 선라이트. 카드를 세트하고 샐러맨그레이트 스핀 효과. 공격력 500 상승. Attack! 2300. End.
드로우. 누메론 묘지로 보내어 효과 발동 시?
없음.
효과 발동할게. 코스트 먼저 지불할게.
코스트 지불해. 다음 코스트 지불하고 체인. 너 가.
아 쉣.
잘가 제외야. <laughs> 천라이프 너 제외.
아 쉣.
엥? 엥?
마중동 엔드 하겠습니다.
엥? 오케이. 턴 드로우. 사이버넷 마이닝 발동. 카드 코스트 하나 지불하고 하트 효과.
깔깔깔 깔깔. 아, 저 효과가 있었구나.
자, end.
엔드 하겠습니다.
턴 드로우.
<laughs> 한 턴은 더 봐야 될 것 같아.
End.
이게 뭐지? 뭐니? 킬마스 체인지. 효과 발동.
해.
배틀 선언하겠습니다.
자, 공격 순서를 정해서 주요.
자, 첫 번째 공격 시.
예? 없어.
아, 아파. 효과 발동 시.
없어. 2000, 2000, 응.
2000, 2000, 2000, 2000. 4000, 4000, 4000.
두 번밖에 안 남았잖아.
공격 시.
공격 시 셀러멘트 베일링크스 효과 제외하고 파괴 무효.
그래서 2200.
아, 그리고 맞다, 이건 폭시 묘지로 스펙 소환.
응. 끝났어.
끝나긴 했는데 여기서 내가 하나 알려줘야 될 게 묘지로 갔을 때 쓸 수 있는 거지.
뭐.
얘를 묘지로 그냥 보내고 이거 효과 쓰지 그랬어.
그래, 그럴 걸 그랬다.
그러면 8000 남아서 막을 수 있었어.
그래, 내가 계산을 잘못했어, 이거.
바로 인정할게.
아, 뭐야. 턴, 드로우! 굉장히 좋네. 샐러맨 서클 발동. 샐러맨 그레이트 스피니. 샐러맨 그레이트 스피니에서 일반 소환.
일반 소환시 체인을 걸겠습니다. 중지 발동.
우라라 발동.
육성으로 욕이 나온다.
스피니 하체로 링크 소환. 샐러맨그레이트 베일링크스 효과 발동 시 거기에 체인 1, 체인 2 테러렉시드
에이, 그냥 상관없어.
소환. 다음
이거 소환하고 이 다음에 이거 효과야.
일단 꺼내놓을게.
이거
막을 거 없는 것 같으니까 꺼내놓을게.
아, 드로우 많이 땡길 수 있었는데 슬프다.
<laughs> 체인 3 여기까지. 이거 보내거나. 오케이? 이거 미안해. 이거는 이러면 순서 이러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거 서치 후 특수 후 이거 소환되고 이거 블록하고 가젤 효과 선역 발동.
순서가 애매해. 오케이, 오케이. 난 영어는 알고 있어.
가젤과 베일링크스 투체로 링크 소환. 샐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선라이트 울프로 전생 링크 소환.
전생 링크
샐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전생 링크 소환은 선라이트 울프 효과 발동. 로월 페로 페러렉시 두채로 링크 소환. 스플래시 메이지 효과 발동. 두 차례로 링크 소환.
3링크 드로우를 하기 위한 카드.
디코스토커 히트 소울 효과 발동. 1000래프 제고 한 장 들어오. 한 3장 세트. 선라이트 울프 효과, 아니 선라이트 울프 효과 소환을 안 했다. 미안해.
효과도 있어?
미안해.
소환시 효과.
소환.
그래.
됐어. 엔드.
안 때렸어. 개꿀.
아, 맞다.
<laughs>
맞다. 2800, 1800.
4100.
좀 많이 아프지?
드로우
스탠바이 페이지 히트소울 효과 발동. 한 장 드로우.
쓰세요. 쓸 수밖에 없을 것이야. 마함 선언.
마함선언.
어서 써라. 패로 올린 카드.
딕 로아.
이야. 한 장일 줄 알았지. 한 장 더 있다.
엥?
<laughs>
으아, 잠깐만, 이건 예상 못했다. 젠장.
너만 필드 마음 쓰냐? 나도 있다. 릴리스 하겠어. 비켜. <laughs> 엔드하겠습니다.
엥? 오케이.
<laughs> 해가 말렸어.
턴 드로우. 아, 뭐야, 왜 이게 잡혀? 샐러맨그레이트 서클 발동.
제가 지금 막았거든요.
다 섞어주세요.
Draw phase 시?
없음.
일반 에 대한 제거.
누워.
아!
넌 누워라.
네, 엔드할게요.
오케이. 내 턴. Draw. 오케이. 됐다. 자, 가.
고마워.
그레스포토.
카미카 가져올 수 있어.
오케이. 두 장 링크 소재. 이거 나왔네. <laughs> 이거 나왔네.
효과로 하나 골라요.
하나? 예지 당연히. 물속성 펑.
아, 이거지?
그거야. 땅속성 펑. 나 5300 공격!
아, 개짜증나네 진짜.
아싸.
드디어 후공을 할 수 있겠구나. 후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레이디 디버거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시 최강의 제한 카드 가젤. 베일링크스 링크 시 체인 1, 체인 2, 체인 3. <laughs> 있었어.
체인 3이죠? 4.
펑.
아이, 해 있었어.
<laughs> 소환.
네, 링크 소환. 서치까지.
맞아. 서치까지 있지. 끝나게
할 수 있어.
스피니 효과 베일링크스 지정 500 상승.
아? 상관없어.
스피니 효과 특수 소환. 다음 링크 소환. 얘는 제외되고 얘는 뮤즈로 나와라. 선라이트 울프 핫! 핫! 전생 링크 소환!
인정한다!
선라이트 울프. 다음 패러렉시 투체로 링크 소환. 하게 된 거야.
어차피 아무도 소환에 3링크까지 가야지.
아, 뭐 그러긴 하네. 그러긴 하네. 효과 선언! 프레시 베이지 선라이트 효과 발동해야 돼. 이거 가지로 올릴게.
가지고 올리고.
다음 레이디 디버거 페이지와 디버거 이체로 링크 소환. 한 장 draw.
알았습니다.
땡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와, 역겹다.
Turn end. 자, 너 제외돼.
Draw phase C?
없습니다.
안 써?
뭐? 아, 맞다. Standby phase. Draw.
일반 소환.
너 하지마.
릴리스. 릴리스는 가능. <laughs> 효과는 무효.
서치 안 되는 거죠? 서치는 안 되는 거죠?
서치 못해.
오케이. 자, 해.
묘지로 보낼게요. 효과 있어요? 지명자 있어요?
펑.
아, 퓨전 합시다.
좋습니다.
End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턴 draw.
Draw phase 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링크 소환 효과. 천라이트 포지션 제가 한 장 draw. 다음 선라이트 울프 하나로 전생 링크 소환. 다음 선라이트 링크 소환 시 한 장 draw해. 일단 이따 소환할게 그냥. 소환 시 선라이트 효과 있는데 내가 돌리는 이놈 다시 써먹겠다.
다음 카드 3장 세트하고
이씨, 미쳤네.
세트하고 end. <laughs> 그냥 쓸래.
어.
릴리즈 하겠습니다.
묘지로 갔을 때 효과 있어요?
없어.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세트 C에 체인 있어?
세트 시에 없어.
엔드 선언 시에?
없어. 턴 드로우. 반전 소환. 잭즈 류어.
그 타이밍에 체인. 중지 발동할게.
세트카드 코즈믹 사이클론 지정. 1점이었구나. 이 두 채로 링크 소환. 업데이트 제머. 다음 이 두 채로 링크 소환. 액세스 코드 토커. 얘로 얘 지정.
그 큐타임에 release. Q time 체인. 없어. 샐러맨 필드에 없어.
확인할래? 나 일반 소환 안 했지?
반전선만.
얘로 한 채로 링크 소환. 카드 꺼내. 베이링크스. 잭잭 효과. 선라이트 울프 데뷔 만들고 이 카드를 링크 소환, 특수 소환. 두 채로 링크 소환. 선라이트 울프. 스피닝 효과. 스피닝 효과. 여기다 소환. 선라이트 효과. 가지. 전생 소환. 선라이트 울프 효과. 소환 후 하나 버려. 꼭지 효과 선언. 카드 지정. 패 한 장 버리고 이상 특수 소환. 꼭지와 선라이트 울프로 링크 소환.
3.
드레스 코드 토커. 두채로 엑시즈 소환. 미라주 스텔리오 드레스 코드 토커 효과. 묘지에 있는 디코드 토커 히트소울. 히트소울 효과. 천래피 제거 한 장 드로우. 나 일반 소환도 했고 다 했지. 공격하면 끝나.